더탐사가 청담동 술자리 의혹과 관련 첼리스트의 새로운 인터뷰 내용을 공개했습니다. 더탐사에 따르면 첼리스트는 억울해도 차라리 내가 거짓말쟁이로 살아가는 게 낫다. 다만 정권이 바뀌고 때가 되면 얘기할 수 있을 것이라는 취지의 발언을 내놓았다고 합니다. 이에 강진구 기자도 첼리스트가 거짓말했다는 진술 하나만으로 청담게이트 자체를 최종적으로 가짜라고 판단하기에는 아직 이르다는 결론. 윤 대통령과 한 장관이 자신들의 알리바이를 제시하지 않은 채 프레이밍을 씌워 여론몰이로 가짜뉴스화하는 것은 정상이 아니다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전날 경찰은 더탐사 사무실 압수수색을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더탐사는 십여 명 규모의 작은 언론사인데요. 이 작은 사무실을 털기 위해 무려 경찰 기동대, 소방관 등 백수십 명 규모의 공권력이 투입돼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더탐사의 혐의는 주거침입과 스토킹 범죄인데요. 이 혐의에 대해 공권력이 이 정도로 투입됐다는 게 사실 쉽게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 피해자가 한동훈 장관이 아니라 일반인이었다면 이 정도의 공권력이 과연 투입될 수 있었을까요? 천주교 정의구현 사제단 지성용 신부는 소규모 언론사를 압수수색하는데 이렇게 많은 공권력을 동원하다니, 너희들이 용산 이태원에서 이렇게만 질서 유지 인력을 파견했어도 그런 끔찍한 참사는 일어나지 않았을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홍사훈 케이비에스 기자도 이 문제가 경찰이 압수수색을 할 정도로 혐의가 중대한가? 더욱이 압수수색 이유가 주거침입 혐의의 문제에 다다랐을 때 이건 의도가 있는 수사라는 생각이 든다라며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현재 한동훈 장관은 이날 알리바이에 대해서는 전혀 입증하지 않은 채 처음 의혹을 제기한 김의겸 민주당 의원과 더탐사를 상대로 십억 원의 손해배상을 청구했습니다. 이를 두고 김의겸 의원은 와이티엔 라디오에 출연해 국정감사 때 술자리에 있었느냐고 물어본 것인데 이게 명예훼손이 되나 싶다. 설사 명예를 훼손했다고 할지라도 훼손한 대가가 십억 원까지 되나 싶다. 이분이 스스로의 몸값을 대단히 높게 매기는구나 라고 생각했다고 언급했습니다. 또 윤석열 정부가 듣기 싫은 소리, 쓴소리, 불편한 소리는 형사고소로 또 돈으로 입을 틀어막겠다는 전략으로 보인다라고 했는데요. 현재 윤석열 정부는 나라가 위기에 처할 때마다 단순 법치주의 행정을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법이 가진 부작용, 정치적 영역에서 풀어가야 할 협치는 전혀 고려하지 않으면서 말입니다. 최근 화물연대를 향한 업무 개시 명령, 엠비씨와 더탐사를 향한 언론 탄압, 국민들을 대신해서 의혹들을 제기한 김의겸 의원과 장경태 의원을 향한 고소 고발, 모두가 그렇습니다. 법은 절대적 정의가 아닙니다. 또한 법치주의 안에는 권력을 함부로 사용하지 말고 절제하라는 권력 통제의 이념이 깃들어 있는데요. 이렇게 법을 무기로 무소불위의 권력을 행사하고 있는 윤석열 정부. 자신이 그렇게 강조하던 공정과 상식은 대체 어디에 있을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